네, 안녕하세요. 차팔이박입니다. 오늘 인천에서 손님이 방문해 주셨고요. 차량은 봉고3 전기차였어요. 이제 문의 주셔가지고 제가 찾아보던 도중에 또 괜찮은 차량이 인천 엠파크에 있어가지고 이제 손님이랑 같이 차량 상태 확인하고 시운전도 해봤고요. 연식이 되게 좋았어요. 21년식에 이제 35,000km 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이어서 차 상태는 미리 사진으로 보기는 했지만 굉장히 깨끗했었고 적재함도 깨끗했고요. 사고도 없었던 차량이라 저도 좀 안심하고 판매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이제 손님분이 적재함이 이제 옆으로 열리는 차량으로 찾으셔서 그 중에서 조금 괜찮은 차량으로 제가 골라드렸고, 차량 금액은 2,620만원이었고요. 이제 손님분들 보시고 만족하셔가지고 오늘도 즐거운 거래가 됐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좋은 게 이제 전기차가 취등록세가 140만원이 감면이 되기 때문에 취등록세도 그렇게 많이 내지 않았어요. 그래서 총 금액 해가지고 2,800만원이 안 됐거든요. 2,700만원 중반대에서 부대 비용 다 포함해가지고 이제 구매를 하셨고, 오늘도 이렇게 믿고 방문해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